안녕하십니까 사장님들, 수성건설기계 장수광 부장입니다. 지금 오전 8시인데 매우 춥네요. 밖에서 미니굴삭기 타시는 사장님들, 뭐 대형 굴삭기 타시는 사장님들 너무 고생 많으시고 수고 많으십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영상을 뭘 찍을까, 여러분들한테 뭐 어떤 거를 좀 보여드리면 좋을까, 어떤 거를 알려드리면 좋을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무작정 이렇게 카메라를 들게 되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다 보니까 가끔 이제 댓글이나 전화 문의로 장비 입고돼서 뭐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장비가 이렇게 뭐 나오는지 이런 거 물어보는 분들이 좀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입고되었을 때 점검하는 방법, 그리고 점검하는 모습, 그 다음에 상품화 작업이 되어서 장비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이런 부분들 제가 한번 오늘 보여드릴게요. 자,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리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오늘 영상 외에도 이 장비들 뭐 궁금하신 내용, 시세, 필요하신 장비들 그런 거 있으신 분들은 바로바로 제 왼쪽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되고, 매번 주소 많이 물어보시는데 주소는 오른쪽 상단에 주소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1.7톤 장비를 가지고 제가 이렇게 순서대로 입고되었을 때 어떻게 확인하고 어떻게 넘어가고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장비는 실질적으로 어제 오후 늦게 입고된 장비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꺼내 놓은 거고, 이 장비는 물론 연식 23년식이고 하지만 일단 뭐 그런 부분들 다 제외하고 제가 자 확인하는 방법들 보여드릴게요. 먼저 오면은 외형 상태를 확인합니다. 이렇게. 자, 외형이 뭐 찌그러진 곳이 있는지, 자, 이렇게 뭐 까졌거나 하단 부분에 기스가 나 있죠. 이렇게 긁힌 부분들, 요렇게 한 줄 긁힌 부분들, 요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요. 이게 추가적으로 이제 부분적으로 좀 칠을 해서 이제 깔끔하게 만들 수 있는지, 뭐 판금을 해야 되는지, 뭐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는데, 뭐 이 장비는 아직 연식이 좋다 보니까 판금할 부분은 보이지 않고 이렇게 기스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뭐 구리스도 그대로 다 이렇게 묻어 있고, 지금 들어온 상태 그대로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요런데 보시면은 이제 이 배바닥이라고 하죠. 이 안쪽 부분, 여기가 이렇게 많이 긁혀 있어요. 보통 이것도 긁혀 있죠. 네, 요런 부분들을 체크를 합니다, 일단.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물론 제가 매입 전에 사전에 장비를 보고 매입하는 경우도 많은데, 갑자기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네, 대리점에서 들어오거나 어떤 이제 앞에 장비 봐주시는 분이 있다 해도 저희가 한 번 더 이렇게 확인을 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 붐대 용접 같은 거, 크랙이 갔거나 이런 부분들을 면밀히 봐야 됩니다. 이 크랙이 가 있으면은 붐대가 이렇게 완전 진짜 따개지는 경우도 있고 박살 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정밀적으로 자세하게 살펴봅니다. 저희가 이렇게 꼼꼼하게. 보통 크랙이나 용접은 이 붐대에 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세하게 봅니다. 이런 부분들은 구매자분들도 저희 매장 오셔서 장비 보실 때 이렇게 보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찍는 거거든요. 자, 이런 부분들 확인하고 이제 바가지 상태라든지 이 전반적으로 외형적으로 보이는 부분들 이렇게 쭉 살펴봐요. 자, 이런 부분들 저희가 좀 뭐 작업을 해야 되겠다. 조금 찌그러졌죠. 이런 부분들 전반적인 외형 상태를 제일 첫 번째로 확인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기능 점검인데, 기능 점검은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세 번째는 소모품이나 기타 이제 엔진 오일, 뭐 작동유, 뭐 이런 부분들, 부동액 이 정상적으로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합니다. 자, 먼저 제일 중요한 엔진 오일은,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딱 정량이 들어가 있고요. 이걸 여기 탁탁 쳐보거나 닦아 봤을 때 점도를 보고 엔진오일 교체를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 판단합니다. 지금은 되게 묽어 가지고 아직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고요. 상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렇게 수분 분리기에 물이 찼는지, 부동액이, 이게 보조 탱크인데 부동액이 부족한지 이런 부분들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엔진룸에 전반적으로 이렇게 누유가 있는지, 여러분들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누유거든요. 누유가 있는지 이런 부분도 꼼꼼하게 살핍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굴삭기를 보러 가시면 누유는 대부분 이 위에서 보면 보이지가 않아요. 이렇게 굴삭기 보면 멀쩡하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하체 쪽으로, 아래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기름이 새면 기름은 어디로 흐릅니까? 밑으로 흐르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이 다 젖어 있어요. 먼지가 껴서 뭐 구리스가 이렇게 떡져 있는 이런 거는 누유가 아니고요. 이제 기름이 흘러내린 자국, 그리고 기름이 흐른 그런 형태들이 보이거든요. 이 장비는 물론 누유가 없어요. 근데 누유가 있는 장비들은 이 하체 쪽을 보면 되고, 대체적으로 이 고무 발판 열면은, 자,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거 보이시나요? 발판 밑에 호수들 많죠? 이쪽에서 누유가 있으면 당연히 밑으로 흐르게 돼 있어요. 이걸 열어보실 필요도 없고, 뭐 세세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발판을 열어보거나, 저 부분은 컨트롤이라고 하는데 컨트롤이 있는 부분들을 확인하시면 돼요. 그런 거 아니라면 그냥 이렇게 아래에서 이렇게 위로 보면은 기름 새는 게 한눈에 다 보입니다. 그래서 누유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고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들이라 저희가 누유는 이렇게 다 확인을 해요. 자, 이렇게 확인을 했다. 이제 기스난 부분들, 그리고 기능적으로 수리해야 될 부분들, 그리고 뭐 이제 오일이라든지 교체해야 될 부분들, 이런 부분들 다 체크를 하고, 자, 다음은 세차장으로 넘어가거든요. 아, 그리고 작동유 까먹었네요. 작동유도 색깔을 저희가 확인하고 교체 유무를 판단합니다. 그럼 자, 여기 세차장인데요.
지금 뭐 세차 대기 중인 차들인데 이렇게 해서 물 세차를 한번 합니다. 지금 여기 막 흙 보이시죠? 이렇게 세차하고 나온 흔적들. 이렇게 세차를 깔끔하게 한 다음에, 자, 다음 도색을 들어가기 전에 도색을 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도색을 하지만 도색을 해야 될 부분이 없으면 도색하지 않습니다. 깔끔한 상태에서 리터치만 하고, 자, 이렇게 껍데기를 다 깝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서 누유수리라든지 기타 입고되었을 때 점검하지 못한 추가적인 부분들을 제가 점검을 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확인 작업을 하고, 누유가 있다면 누유 수리를 당연하게 합니다. 뭐 부족한 부분들은 제가 더 보강을 하고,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지금 작업을 하는 중인 것 같은데 지금 요 핀을 빼놨죠. 이런 부분들도 이제 아까 기능 설명할 때 드렸던 핀 교체, 뭐 부싱 교체, 핀마리 작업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여기도 작업하고 있네요. 이런 작업들을 다 거쳐서 다 작업을 하고 이렇게 출고를 합니다, 저희가. 네. 이쪽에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것도 작업 중인 장비인데, 자, 덮어놨네요. 이런 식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죠? 저희가 이런 걸 왜 보여드리냐면, 유선상 이제 계약하시는 분들이 점검을 어디까지 하나, 어떻게 뭐 점검을 해서 주냐 이런 걸 물어보셔서 제가 이 영상 하나로 그 문의를 다 때우려고 합니다. <laughs> 자, 요 장비 보시면 요게 이제 정비를 다 해서 나온 이제 그런 완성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뭐 외형만 도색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만 보시면 아이고 또 뭐 장비만 도색해서 뭐 깨끗하게 해서 파네, 아이고 뭐 겉만 번지르하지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저희 아까 보셨다시피 저런 점검 과정을 다 거쳐요. 다 거치고, 뭐 이 장비는 트랙도 새 걸로 교체해놨네요. 이렇게 장비를 깔끔하게 만들어서, 네, 또는 정비 점검을 잘 해서 이렇게 드립니다. 그러니까 뭐 크게 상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가 이만큼 꼼꼼하게 해서 보내드려서 뭐 호스가 터지거나 뭐 불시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 어쩔 수 없지만, 그런 문제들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이런 작업을 해서 드리거든요. 아무래도 중고장비다 보니까 저희는 최대한 이렇게 뭐 작업을 해서 보내드리는 편이에요. 자, 이 장비도 마찬가지고. 도색은 다 하는 건 아닙니다. 도색은 이제 장비에 따라 저희가 올도색이 필요한 경우는 하고, 부분적으로 해서, 요거는 부분 도색한 거거든요. 부분적으로 해서 이제 되는 정도면 부분 도색만 하고, 요거는 도색 유무는 다 동일하지 않지만 점검하는 거는 다 동일하게 점검해요. 예. 그래서 저희 수성건설기계 장비들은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다는 점 저희 자랑입니다. 오늘 저희 자랑 영상 찍는 거라, 예, 꼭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기타 지금 요 화면에 보이는 장비들을 현재 다 판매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장비들 정보를 보고 싶으시면 왼쪽 상단에 제 연락처 위에 수성건설기계 검색해서 들어오셔서 다 확인할 수 있고, 가격이라든지 뭐 내용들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장비들 다 있습니다. 다. 그래서 보시고 제 카페 들어와셔서 가입도 하시고 장비 많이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수성건설기계TV 구독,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